할렐루야, 박원철 목사와 함께하는 <clears throat> 복된 아침입니다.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긴급 기도 제목을 좀 요청합니다. 지금 아, 부녀, 어, 아버지 나이는 오십 대 초반이고 딸의 나이는 이십 초반입니다. 배를 타고 어, 탈북하려다가 지금 단동 공안에 잡혀서 행방이 묘연합니다. 어느 감옥에 들어가 있는지. 아, 급한 나머지 이제 지금 뭐 저도 지금 열심히 어떻게 구출해내나 다양한 방법으로 접근을 하고 있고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중간에서 일해줄 사람. <clears throat> 인간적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또 사람들은 아예 시도할 생각을 안 합니다. 아, 요즘은 코로나 상황이어서 쉽게 강제 북송을 전처럼 시키지는 못합니다. 그렇다면 지금이 적기인데, 아, 중국도 이제 이런 경우는 오랫동안 감옥에 붙들어 둘 가능성이 있긴 있습니다만은 돌아가면 이 부녀는 그냥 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긴급한 기도에 아, 후원을 좀 부탁합니다. 기도 지원. 그래서 안에 공안들의 인맥이 닿고 하나님의 손길이 임해서 그 부녀를 잘 건져낼 수 있기를, 그리고 일단 감옥에서 내주기만 하면 저에게 데려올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여러분들 특별 기도를 <clears throat> 오늘 내일 좀 어, 부탁드리고, 시간의 싸움입니다. 할 수만 있으면 하나라도 더 생명 살리는 일이 우리의 일이기 때문에 사실 굳은 일을 좋아할 사역자는 없습니다. 다 넓고 쉬운 길이 좋아 보이고 영광도 있지, 밑빠진 독에 물 붓기처럼 씨름을 해야 하는 북한 일은 무늬만 화려할 뿐이지 같이 그들과 살겠다 하고 고난에 참여하겠다고 하면 진창입니다. 옷에 흙이 묻어야 하고 땀에 젖어야 하고 눈물이 있어야 합니다. 결코 만만한 길은 아니지요. 저 역시 그들과 함께 북한 안에 가족을 찾고 지원하고 복음을 전한 일들을 해오다 고난을 당했고, 또 중국 근교에서 국경 근처에서 일을 하다가 또 고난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의 기도가 하늘에 닿아서 그 부녀를 구원해서 <clears throat> 대한민국의 품으로 데려올 수 있기를 원하고, 또 어, 소련이 북한과 접경을 맞대고 있는 곳에 전략적인 요충지가 있습니다. 북한 노동자들이 많이 나오고 또 탈북의 루트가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제 마음의 소원을 아시니까 그쪽으로도 특이한 방법의 길이 열려질 수 있기를 바라고 여러분들의 기도가 좀 필요합니다. 도와주십시오. <clears throat> 돈은 뭐 얼마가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얼마의 뇌물을 원할지는 몰라도 그 부녀를 건져낼 수만 있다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달러빚을 내서라도 데려올 요량입니다. 여러분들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누가복음 사 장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하매 주리신지라. 아멘. 예수님이 하신 금식은 매우 극단적인 금식이었죠. 오늘날에 뭐 주스라도 마시고 몸을 보호해 가면서 <clears throat> 사십 일을 합니다. 예수님은 그야말로 온전한 금식, 예, 완전한 금식을 하셨죠. 예. 어, 예수님의 이제 공생애 시작입니다. Public ministry를 시작하시면서 가장 먼저 맞닥뜨렸던 것이 광야의 마귀의 시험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왜 시험이 필요했을까? 죄도 없는 분이 또 왜 성령은 예수님을 이끌고 광야에 내모시고 예수님이 그 시험을 받는 과정을 통과하게 하셨을까? 이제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하고 의문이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구속하기 위해서 하늘 보좌를 내려놓고 이 땅에 오셨지요. 오시고 어, 똑같이 우리와 같이 잠을 자고 먹고 다니고 피곤도 느끼고 웃음도 있으셨고 어, 식사도 하시고 식사도 잘하셨어요. 예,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그걸 막 힐난했잖아요. 어, 먹고 마시기를 탐하는 자들이라고. 예, 잘 잡섰어요. 먹는 모임이 많았고 나쁜 게 아니죠. 성도의 교제가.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모습을 입고 성정을 가졌어요. 우리와 같은 감정체계, 지식체계를 가지셨어요. 다만 그분에겐 죄가 없고 완전한 하나님의 아들이고 완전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신과 인간의 속성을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가지고 있는 독특한 인격체셨죠.
히브리서에서 말하죠. 그가 아들이시라도 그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 온전케 되었은즉. 키예요. 아들이시라도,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이위 격을 가지신 예수님이라도, 하나님의 아들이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을 배우고 온전해지셔서 우리 구원의 모델이 되셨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음, 참 신비한 말씀이죠. 사람으로서 겪어야 할 일들을 예수님이 그대로 다 겪어 나가셨어요. 이제 근데 제가 이제 여러분들하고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포인트는 뭐냐면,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이제 구원의 삼 년 정도밖에 안 된 짧은 시간이지만 이제 구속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을 보여주고 하나님의 구속의 계획을 나타내 주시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귀신들을 쫓아내고 근본적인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네? Restore, 다시 하나님의 원래 계획으로 인간들을 하나님 편으로 되돌려놓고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완성하기 위하여 사역의 첫 발을 내디디시는 때에 예수님에게도 성령 충만이 필요했어요. 예수님에게도. 예수님에게도 영성과 능력이라는 것, 우리가 생각할 때 있잖아요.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우리와 같은 과정이 뭘 필요했겠나라고 쉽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에요. 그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뭐 그렇게 답답하다고 그렇게 기도하시고, 예? 땀이 핏방울이 되도록, 그러니까 모세의 혈관을 뚫고 나온 거거든요. 이 막 진하게 기도하니까 그 의학자들이 밝혔어요. 모세혈관이 터진다는 거예요. 그게 극심한 압력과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러니까 예수님의 고뇌가 얼마나 깊고 간절했으면 이 모세혈관이 피부를 뚫고 이 피가 떨어질 정도로 고뇌를 하셨겠냐 말이죠. 또 제자들과 함께 사역을 하러 다니시다가 군중들이 따르고 막 분주한데도 제자들을 먼저 보내고 본인은 기도하러 산으로 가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보내신 아버지와의 기도의 관계, 이걸 놓치지 않았어요. 예수님의 능력의 원천이 어디에 있었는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주어졌다고 저는 믿지 않아요. 물론 그것이 없이 뭐 기도만 하셨기 때문에 됐다, 그것도 말이 안 돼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으로서 능력을 충분히 행할 수 있는 분이에요. 나 그분이 사람의 몸을 입고 있는 이상 그분도 보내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었어야 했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무릎을 꿇어야 했고, 산에 올라가 무릎을 꿇어야 했고, 새벽에 조용히 무릎을 꿇는 기도의 사람이셨어요. 할렐루야. 나는 그것이 예수님의 능력의 원천이라고 생각해요. 아버지께 순종하려고 하는 것, 아버지의 뜻에 자신을 굴복시키려고 하는 것, 그리고 그 앞에 나가 기도하려고 하는 것, 아무리 분주해도 기도하는 일을 먼저 하시려고 했던 것, 예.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능력이었어요. 여러분 신기하잖아요. 왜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는 첫 무대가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는 것이어야 했나. 근데 그것도요, 성령에 이끌리셨어요. 와우. 네? 그러니까 의도적이에요. 성령에 이끌렸다는 말은 의도적이라는 거야. 예수님을 광야로 몰아내심으로 광야에서 마귀와 맞닥뜨려 encounter가 일어났어요. 그 마귀와의 접전을 벌이고 가뿐하게 물리쳐버리시고 공생애 빰빠라를 울리면서 예수님이 구속의 대장정을 시작하시는 거예요. 능력이 필요하지 않겠어요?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고, 예? 수천 년 묵었던 죄의 찌꺼기들을 걷어내고 저주를 끊어내고, 예. 악한 것들과의 싸움, 예수님의 능력이 필요했죠. 그냥 그렇게 뭐 설렁설렁 그렇게 하실 수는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사역도 똑같아요. 부름을 받아 무슨 일인지 순종하고 사역을 할 때 능력 받아야 돼요. 뭐 설렁설렁해서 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능력 받아야 됩니다. 영성이라는 게 갖춰져야 합니다. <clears throat> 그냥 명목상으로 뭐 그냥 뭐 직분이나 받았다 뭐 했다 해서 책이나 뭐, 뭐 읽었다 뭐 어디를 졸업했다 그런 거 하나도 그 역사가 안 됩니다. 영의 세계라는 거 있잖아요. 힘의 대결이에요. Power encounter. 영의 세계는 힘과 힘이 부딪히는 거예요. 예? 근데 그 힘은 지식으로 할 수 있는 게 못 돼요. 그래서 영성이라고 그래요. 영성. 예. 예수님은 이 과정을 통해서 영성이 강해지고 영성이 생기고 그런 과정을 지나가시고 있는 거예요. 이, 이걸 놓치면 안 돼요, 우리가. 그 영성이라는 걸 사람들은 가볍게 여기는데, 아, 영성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난 다음에 성령 충만함을 입고 나오셨는데 성령 충만을 입자마자 성령에 이끌려서 광야로 들어가서 마귀와 한판 승부를 벌이고 공생애가 시작이 됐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인류의 구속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에게 능력이 필요했어요. 순종하기 위해서 능력이 필요했어요. 고난의 잔을 드시기 위해서 능력이 필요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능력이 왜 필요합니까? 난 우리 모두에게 묻고 싶어요. 우린 능력이 왜 필요해요? 기도할 때마다 불을 주시옵소서, 능력을 주시옵소서, 은사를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요. 나도 누구처럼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막 쇳소리를 하며. 근데 우리 능력이 왜 필요하냐 이거지. 병자에게 손을 대면 귀신이 나가고 병이 낫고 기도하면 응답이 내려오고 환상이 보이고 예언이 나오고. 능력이 왜 필요하냐? 능력이. 여러분 답을 하셔야 돼요. 능력 왜 필요해요? 오늘 예수님에게 능력이 왜 필요했는가를 보면 답이 나와요. 예수님에게 주어진 능력은 고난을 이기는 능력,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능력, 죽음에 이르는 능력, 부활의 능력, 귀신을 쫓는 능력, 악한 것들을 제압하는 능력, 복음을 전하는 능력. 할렐루야. 예. 이래서 능력이 필요했어요. 예. 그 능력은 온전히 아버지께 복종하려기 하려는 그 능력이잖아. 온전히 순종하려는 능력, 고난의 잔을 마시려고 하는 것이 능력이에요. 아무나 못해요, 여러분. 예수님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좁은 길을 가겠다. 그 능력이에요. 그게 구호로 되는 것도 아니고 결심으로 되는 게 아니고 능력을 받아야 돼. 아멘이시죠? 아멘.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우리의 본으로 쫄쫄 굶어가시면서 인간의 가장 아주 그 뭐라죠? 본능적인 밑바닥을 치셨어요. 배고픔이요? 무서운 거예요. 배고픔 앞엔 신앙도 간 곳이 없는 거예요. 사십 일을 쫄쫄 굶으셨는데 인간의 극한 상황 아닙니까? 예? 그것은 예수님이 능력이 필요하셨어요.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은 남은 삼 년의 구속의 사역을 넉넉히 완성하실 수가 있었죠. 우리 기왕에 그런 충만을 받읍시다. 그냥 혼자 미쳐 날뛰는 충만 말고 주님의 뜻을 이루고 순종하려고 하는 그 능력, 그 능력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성령 충만이 필요했습니다. 능력이 필요했습니다. 주님 뜻 이루려고 죽으시려고 고난받으시려고 능력이 필요했으니 주여 우리도 그런 능력 사모하게 해주시고 그런 충만함을 사모하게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두가 주님의 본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탈북 부녀를 위한 기도 잊지 마시기를 부탁합니다.